운동을 안 해서 살이 안 빠지는 게 아닙니다. 갱년기의 살은 운동을 열심히 할수록 더 안 빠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루에 1시간씩 걷고 식사량도 줄였는데 체중은 그대로고 배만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정말 많으신데요. 특히 40대에서 50대 초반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요, 보통 저희 병원에 오시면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십니다. 예전에는 운동하면 체중이 잘 줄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왜 이렇게 똑같이 운동하고 식사해도 안 빠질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갱년기에 접어들면 몸에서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의 급격한 감소인데요. 이 에스트로겐 호르몬은 단순히 여성의 생리에만 관여하는 게 아니라 지방이 어디에 붙는지, 또 기초대사량은 어떤지, 체온과 에너지 사용 방식까지 전반적으로 관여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 복부 지방은 쉽게 붙고 근육량도 줄어들고 똑같은 운동을 해도 몸이 예전처럼 지방을 잘 쓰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운동 강도는 더 높이고 식사는 더 줄이고 운동 횟수는 더 늘리는 패턴으로 많이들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정도 했으면 오히려 체중이 줄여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런데 이 갱년기에는 이 방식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이 상황을 다이어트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강한 스트레스의 상태로 인식하기 때문인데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에는 코르티솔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 코르티솔은 원래 몸이 위기 상황에서 에너지를 아끼고 버티기 위해서 분비되는 호르몬입니다. 문제는 이 상태가 잠깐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게 되면은 코르티솔이 높게 분비되면서 몸은 살을 빼는 방향보다는 지금 가진 에너지를 더 유지하고 저장하려는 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결과 복부는 지방에 더 많이 쌓이게 되고 지방을 분해하려는 뇌의 신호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혈당 변동이 커지면서 단 음식이 자주 당기고 밤에도 긴장 상태가 쉽게 풀리지 않아서 잠이 더 얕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복부 지방은 더 많이 쌓이게 되고 지방 분해는 억제되고 수면의 질은 더 떨어지고요. 폭식, 자책, 과한 운동이 반복되는 악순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패턴이 갱년기 다이어트에 정말 흔하게 많이 나타나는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저는 갱년기 살을 그저 지방이 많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런 상태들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열은 위로 뜨는데 몸은 쉽게 지치고 기혈순환이 떨어져서 붓기와 복부 비만이 같이 오고 잠도 얕아지고 소화기능도 같이 무너지는 상태.
이런 몸에서 운동량만 계속 더 늘리게 되면은 기운은 오히려 더 빠지고 몸은 오히려 지금은 살을 빼면 안 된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갱년기의 다이어트 방향은 무조건 빼는 것이 첫 번째는 아닙니다. 내 몸 상태를 정리하는 것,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운동 강도는 낮추고 빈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예전에 20대, 30대와는 다르다는 걸 꼭 인지하셔야 돼요. 저희 병원에도 상담 오신 분 중에 운동은 열심히 하시는데 살이 안 빠진다고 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어떻게 운동을 하셨는지 살펴보니까 하루에 필라테스를 한 번은 기본으로 꼭 가셨고, 이번에는 진짜 살을 빼겠다는 마음으로 하루에 두 번씩 또 운동을 다니셨어요. 그런데도 살이 안 빠졌다고 저한테 호소를 하셨죠. 사실 이 시기에는 운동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계속 밀어붙이는 것이 더 문제인 경우가 많거든요. 이 시기는 얼마나 많이 움직였는지 보다는 지금 내 몸이 소화할 수 있는 강도인지, 그리고 또 회복할 수 있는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운동하고 나서 다음날까지 몸이 무겁고 잠은 더 안 오고 피로가 누적되면 그건 운동 효과가 아닌 과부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숨이 차는 정도로 운동 후에 몸이 풀렸다는 느낌이 드는 강도가 딱 좋은데요. 무엇보다 운동 다음날 컨디션이 좋아지는지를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수면 리듬을 회복하는 겁니다. 잠이 얕아지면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호르몬의 기능이 떨어지고 근육을 지키는 신호도 약해지기 때문에 내 몸은 지방을 오히려 더 저장하는 상태로 기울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똑같은 식단을 유지하고 똑같은 강도로 운동을 해도 체중 변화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지방이 더 쉽게 쌓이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특히 갱년기에는 얼마나 오래 잤는지 보다는 얼마나 깊이 그리고 끊기지 않고 쭉 잠을 잤느냐가 훨씬 중요한데요. 자주 깨고 그리고 새벽에 눈이 떠지는 상황이 자주 반복되면 내 몸은 회복하지 못하게 되고 겨우 하루를 버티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그건 감량이 아니라 에너지를 지키려고 내 몸이 지방을 더 붙잡아 두게 된답니다. 그래서 깊은 잠을 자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 지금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 정확하게 점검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갱년기라도 누군가는 열 조절이 안 되고, 누군가는 소화가 먼저 무너지고, 누군가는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한 상태로 나타납니다. 이 차이를 보지 않고 모두에게 똑같은 운동, 똑같은 식단을 적용하면 결과가 안 나오는 게 어쩌면 당연한 일인데요. 그래서 약 이름이나 효과를 단정하기보다는 현재 내 몸의 균형이 어디서 깨졌는지 확인하고 그에 맞춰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살 때문에 혼자 너무 애쓰고 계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갱년기 다이어트는 더 참는 과정이 아니라 지금 내 몸을 바르게 이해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운동을 더 하기 전에 내 몸의 상태를 차분하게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다면 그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